혹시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예수님께서 한마디 말조차 하기 힘든 십자가 위에서 처음 하셨던 말씀은 바로 용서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못 박고 십자가를 세운 로마 병사를 향한 용서의 간구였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 속에 로마 병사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는 무관한 것이라고 여겼던 무관심한 모습, 때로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부끄러워서 조롱하고 외면했던 모습, 죄를 벗어나지 못하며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못 박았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로마 병사뿐만 아니라 오늘의 우리까지 용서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신 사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사이의 용서를 허락하신 사건입니다. 이 십자가의 용서를 받은 우리는 용서하지 못할, 용서를 구하지 못할 사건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우리를 향한 용서, 이제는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할 사명입니다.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용서하십시오.